다음 소식입니다. 기준금리가 두 차례 연속 동결되면서 부동산 시장의 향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최근까지 부동산 업황 침체에 가파른 금리 인상이 결정적 역할을 한 만큼 이번 금리 동결로 인한 시장 연착륙에 대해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가격은 이달 삼 일 기준 영 점 일삼 퍼센트 내리며 전주와 동일한 하락폭을 나타냈습니다. 비록 이번 주에 하락폭 축소가 멈췄지만 서울 아파트값은 지난주까지 칠 주 연속 낙폭이 둔화한 바 있습니다. 하지만 업계는 금리 동결만으로 시장이 반전될 것을 기대하는 것은 시기상조라고 입을 모으는데요. 미국과의 금리 격차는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유지됐지만 이는 이미 이천 년 시월 이후 약 이십이 년 만에 가장 큰 차이입니다. 금리 수준이 여전히 높고 미국 긴축 흐름에 맞춘 국내 기준금리의 추가 인상 가능성과 함께 글로벌 경기 불안도 이어지고 있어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것이 업계의 전반적인 견해입니다.